안녕하십니까. 무인 커피숍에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요즘 말들이 많았는데, 문화가 신문화로 다 바뀐 건 어쩔 수가 없죠. 저희 때도 저희 부모님 세대랑 저희 세대랑은 이제 세대 차이가 났다고 자꾸 얘기했었는데, 그게 이제 세월이 지나 보니까 이제서야 알겠더라고요. 아, 그때 문화 차이가 났었구나. 지금도 그래요, 사실은. 근데 지금 젊은 친구들 길 다니는 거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한숨이 쑥 나오는데, 휴대폰을 눈을 시선을 떼지를 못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검색만 이렇게 하는 줄 알았더니 게임도 종류별로 있고 그건 뭐라 합니까? 하여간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 많고 하다못해 유튜브만 이렇게 봐도 이렇게 똑같은 내용인데 음악은 똑같은데 그 배경이 계속 바뀌어요. 이게 그게 이제 인공지능이 계속 발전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배경이 계속 발전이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도. 그래서 그걸 좀 느끼겠더라고요, 이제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홍콩에서 일했던 애가 홍콩에 회사가 있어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하고 그 받을 돈이 좀 몇 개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이제 홍콩을 넘어갔는데, 지금 산동지방 위해시라는 데도 고영태라고 부사장이라고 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제 중국 진출을 기정사실화 시켰기 때문에 홍콩에 가서 홍콩보다는 광동지방을 가는 게 어떻겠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광동지방이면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홍콩도 괜찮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업적으로 이제 수완을 발휘해서 돈을 만드는 게 수완이니까, 제가 제일 잘하는 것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동북아시아 쪽에는, 동남아시아 쪽에는 이제 홍콩하고 중국 쪽에는 홍콩하고 산동 지방을 일단 선점을 하고, 예전에 제가 자신만만하게 일을 했던 세양 같은 경우도 이제 진출을 해야 되겠죠. 저는 세양, 위해, 홍콩 여기를 좀 타깃을 잡고 있습니다. 중국 쪽은. 그리고 일본 지역도 또 좀 멀리까지 못 나가고 도쿄나 오사카 정도만 어떻겠나 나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글라 같은 경우는 굴산 지역을 지금 타겟을 잡았어요. 굴산이 우리나라 강남 쪽 같은 도심지이기 때문에 막 개발 도상국이에요, 거기가. 그래서 그쪽에 손을 대는 게 어떻겠나 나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키스탄 쪽으로 갈까, 인도 쪽으로 갈까, 이제 그건 이제 그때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국내에는 이제 오늘 저녁 때부터 이제 연락이 오겠죠. 오겠죠가 아니라 올 겁니다. 지금 워낙 경기가 바닥세로 이제 향하고 치닫고 있고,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참 다들 인지를 못하고 계시는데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뭐 이재명이 탓했지만은 이재명이대로 그건 개판이고, 그 옆에 정권 잡은 놈들은 다 마찬가지고, 경제인은 경제인대로 죽상이고, 세계 정세는 정세대로 개판이고, 이때 중심을 한국 건물자산관리협회 그리고 저 자신부터 똑바로 정신 차리고 나갈 방향을 정확히 잡고 한 발 한 발 디디는 게 현명한 길 같습니다. 이 무더위에 건강 잃지 않고, 저도 건강 한번 잃고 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제 건강 잃지 않고 이제 제대로 가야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바이바이.